안녕하세요, 기파랑입니다. 오늘 악력 훈련 영상 계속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벼운 장력 악력기 이용해서 워밍업 해주고 헤비그립 150, 헤비그립 150 closing 후에 200도 closing 시도해 보겠습니다. 먼저 150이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150 보이나? 평행셋 closing 했고요. 왼손도 평행셋. 어우, closing 안 되네요. <laughs> 오른손 보조 받아서 closing 했습니다. 근데 왼손이 좀, 많이 지금 왼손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아침에 운동을 좀 했는데 왼손에 좀 무리가 많이 간 것 같아요. 200으로 closing을 조금 했었거든요. 200은 당연히 제가 한 손 closing 안 되니까 반대쪽 보조 받아서 200 실시하겠습니다. 200. 잘 안 되네요. 확실히 아직 200이 왼손도 안 될 것 같은데. 왼손 안 되네요. 왼손 안 돼. 지금 오른손이 그래도 헤비그립 200으로 어느 정도 지금 강제 closing이 되는 걸로 봐서는 계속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악력이. 지금 크레아틴 같은 경우 이제 5g씩 매일 운동 전에 먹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는 간단히 맨몸 운동, 조금 푸시업이나 간단한 스트레칭, 이제 캐틀벨로 스쿼트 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된 것 같지 않은데 200으로 다시 한 번씩 closing하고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로 다시 낮은 장력 악력기로 마무리해 주고요. 네. 땀이 나네요. 땀이 나. 우선은 200으로 조금씩 연습하고 다음 주 중에 한 번 더 악력 측정기로 측정해보고 얼마나 또 증가했는지, 정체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